예, 예, 안녕하십니까. 김여정, 김정은이 꿀 빨고 젊은이들은 등골 부서지는 후천개벽 놀이, 놀이, 예, 국시는 통일을, 그것은 국민적 궁박 상태를 이용한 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번 저 피피티를 사용했는데 아예 일베 게시글 올려놓고 어차피 일베 올릴 거니까 일베 게시글을 놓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정성 존중이 유지가 되면 사실상 이거 공정하고 존중 이게 목적이 아니죠. 북한이 갑을 유지하게 되면은 남북 정상회담 유지할 수도, 그러니까 북한 공산당의 대남 입장의 일방적 입장, 한국을 파괴하지 않는 남북 대화는 하지 않겠다. 한, 한국을 파괴하지 않는 남북 대화는 하지 않겠다. 이거죠. 보는 순간 억스러웠어요. 이재명을 지원하기엔 초강수를 둔 거죠. 근데 늘 그렇지만 조갑제닷컴의 반응이 영 한심해. 오산으로 밝혀지면 이거는 자기가 입증을 하지 못하겠다 하면서 마치 논란이 예상된다 이런 논조잖아요. 입증을 할, 입증을 하기 위해서 뭐 그 길게 쓰지도 않고, 어차피 길게 써도 쓴들 그 조갑제닷컴 독자들인 칠십 대 할아버지들이 읽겠어요. 그러니까 논증을 할 능력도 없고 할 독자도 없고 봐줄 독자도 없고 그냥 그렇게 초점이 없는 거죠. 그런데 초점은 없는데 걸, 어떻게 주목만 받으려는 거죠. 모든 뿌리는 이분이에요. 통일국시론. 국시가 반공이었을 때 조, 그 일제시대 그 조선공산당 운동하셨던 분들이 투명인간 됐잖아요. 아니면 그, 그 되고, 유성환 씨가 주목받은 이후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소-, 인정한 사람들이 전부 새가 돼버렸어. 유성환 씨 이분 때문에, 유성환 씨 이분 때문에, 유성환 씨 이분 때문에. 여기서 두 개의 사고가 중첩이 돼요. 그러니까 그 자유민주주의 가치하고 이 통일국시론, 그 통일국시론 논할 거예요. 이 통일국시가 결국은 모든 게 지도자 군주 신앙이더라. 군사정권에서 그 충군애국이 국가의 비대와 권위주의에 비대하잖아요. 근데 통일국시론은 전부 군주신 신앙, 군주신 신앙. 통일이 뭐냐? 춘추대일통이냐? 군주의 영, 군주의 지배력이 천하에, 군주의 지배력이 천하에 미친다.
그러니까 그, 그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군주신이다. 군주신이 또 조상신이고, 김여정이가 문장에게 국민의 자유를 침해하는 특별법 제재로 멍석을 다 깐다면 남한을 접수하여 문, 부, 부, 부하인 찌다버린 문장이 다 깐다면 동할 의사, 의사가 있다. 통일담론은 거의 유불 군주신 신앙이다. 그러니까 단군이, 단군 신화가 꼭 그 민족의 그거다? 그것도 그 조작, 조작 같아. 그러니까 그 양반 가문 중에 성리학을 그 보다 원, 그 성리학 이전에, 이전에 원시 유교를 긍정했던 그 가, 양반 가문이 좋아했던 게 단군 신화였다. 그러니까 특정 가문의 양반 게임, 게임이었고, 그래서 그 같은 군주신 대동이다. 이 그 조국통일민주주의 전선에 나오는 그 구글 이미지 짤, 이게 모든 걸 말해주죠. 대승불교적으로 대동, 그 유교적 대동으로 그렇게 해서 이어지는 그런 그 군주신의 권력 강화. 사회주의 혁명 과정에 희생자 숭배가 많이 반복됐고, 이게 북한의 혁명 열사령하고 이어있죠. 국힘의 사삼 포지션은 매우 반역적입니다. 국힘의 사삼 포지션 매우 반역적이에요. 뭐 물론 그 사삼 진압자를 쓰자, 쓰자고 말할 수도 없죠. 지금 냉정한 말로. 뭐 물론 그 천도교, 영남 천도교 사람들은 사삼의 진압자 입장이었어요. 그런 그 진압자 입장에 있으면은 그, 그 원망 듣잖아요. 그 피해자 입장에서. 이 피, 가해자냐 피해자냐 여기 양쪽에 아무 쓰지 않는 방법이 있잖아. 바로 현재 자기 입장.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희생자 숭배는 남북한 통합에 부족연합의 부족장을 지향한다. 그 일, 그 전부 부, 그 희생자 제사가 한 사람의 부족장이 다 한다, 그런 전제죠. 칠사 남북 공동성명에서 북한은 남한 그 반공실향민이 북한에 접촉할까? 반공실향민이 북한에 접촉하면은 북한 공산체제 무너진다. 또 나, 그 남한에서는 북한 천도교 청우당이 대남 공작으로 남로당 세력 그, 그, 이렇게 일으키면은 무너진다. 지금 다 북한 천도교 청우당 대남 공작이죠. 천도교 신파. 노, 조선 후기 노론은 절대적 독재 시대였고, 조선 후기 경상도에 찌그러진 배경으로 양반 집단 빼고는, 그러니까 경상도가 소수파예요. 경상도 노인, 노인분들은 경상도가 유교로 소수파라는 사실을 몰라. 그래서 내가 권위주의를 내놓고서는 경상도가 소수파야. 그래서 그 전라도를 이기는 방법은 딱 한 가지야. 서, 서구 자유세계로 해, 해가지고 지금 그 전라도 신종교가 깔려있는 그 중국 지향적인, 중국 문명 지향적인, 또 농촌 지향적인 그런 신화 세계, 이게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까, 까야 되는데, 좌익들이 대체적으로 그 농민 신화 이거 강조하죠. 이거 이 농, 농작물 이게 다 농민이 만들었다. 이게 하나님 창조색 그, 그게 아니라 농민들은 다 이 농산물 이거 다 내가 심었슈. 이거 다 내가, 내가, 내가 자라게 한 거요. 이 식으로 군주는 그 모든 게 모든 그 영토가 다 군주가 했다. 다 이게 그 김구와 김일성이 그 남한과 북한의 주술 창조된다. 이런 믿음 있지 않았겠냐. 이런 전제로 해방공간의 그 건국 반대 운동이 아니라 통일민족 국가 운동이다. 좌익은 이렇게 주장하죠. 김대중이 신이다. 김대중이 신이다. 그래서 뭐 <laughs> 남북한 주술 창조가 가능하다. 이런 그런 의미로 복지도 가능하다. 이성 팽개치고 신화세계로 간 거죠. 근데 여기서 조갑제 씨의 글에 늘 답답한 거. 남북한 통합해서 동학패나 유교패당에서 영남이 소수파인데 권위 그 군사정권 체제로 해서 영남이 갑이었던 세, 그 칠십 대 저항력 기준으로 반역이라고 말한들 세계 룰로 되게 됩니까? 또 유교 룰로도 지고 세계 룰로도 안 돼. 그러니까 영남 천도교는 권위주의 체제 아니면은 천도교를 포기하면 해야지 전라도한테 이기지, 아니면 전라도 똥꼬빠는 시다바리밖에 안 된다. 그 지금 현재 그 그러니까 유, 그 공산 세력을 오랑캐 몰이 한다고 한들 그 문재앙은 북한하고 엮, 엮어가지고 한미동맹파 이렇게 오랑캐 몰이 하겠다, 미국도 축출하겠다 이거 아니에요. 북한이 천도교 신파고 김대중파도 신파고 구파는 소수파죠. 지금 남북한에서. 그러니까 칠, 그 남, 남한만 천도교가 치, 그 신파가 칠십이고 구파가 이십이랍니다. 근데 진정한 문제는 구파든 신파든 답이 없는 종교예요. 천도교 신파는 그 자체로 악마 종교죠. 악마 종교. 아니 그 지금 현재 그 물론 신파 직접 후손들은 대단해 보일 겁니다. 아름다워 보일 거예요. 근데 이 천안이 고향인 월북소설가 민촌 이기영의, 저는 그 이십 대 때 이거 읽고서 도대체 이해가 안 가. 근데 이, 그 이후로 다 그 두 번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 대 때 그 저기 저 월북자 문인 그 강조할 때 지금 보고서는 여기 떠 있어요. 근데 돈 주고 살 필요는 없는데 그 하여튼 공산혁명이 후천개벽으로 설명한 거죠. 개벽.
그러니까 그 당시 그 문맹, 그 조선공산당 그 관련된 분들이 다 문맹이었잖아요. 그 당원들이. 문맹들한테는 천도교 신앙으로 공산혁명을 해석한 겁니다. 그래서 후천개벽이 그 공산혁명이 되는 거예요. 뭐 물론 이승만파 천도교인 애들 그렇지 않았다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절대적인 소수파고, 천구백팔십 년 육 년에 주체사상이 서울대학교 들어왔을 때도 동학의 움직임과 함께했는데 여기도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지상천국이라는 사람 개념이 천도교 교리가 모두에게 통하는 게 아니라 시족 혈연마다 다 달라. 시족 혈연마다 다 달라. 그래서 이 그 건국 반대운동, 남로당 인민공화국 중심의 지상천국 개념 이렇게 나와서 그 한미동맹파 기본권 없애겠다. 보국안민은 그러니까 천도교 구파는 보, 그 천도교 보국당이라고 했을 때 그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보국, 보국에 해당된다면은 이들의 그 천도교 신파의 보국은 인민공화국과 연결된 부족 혈연만. 그래서 최배근이 발권력으로 베네수엘라 그 미친 발권력을 쓰자. 이거, 이 기사 꼭 한번 보세요. 인민공화국에 몰빵한 시족을 위해서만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다 망하게 하겠다. 나머지는 다 망하게 하겠다. 이 자기네 부족 빼고는 살인, 방화, 폭력 등 모든 수단을 다 쓰, 쓰겠다. 신채호 노선 아닙니까? 이게 신채호를 이제 존, 존경할 가치가 없, 가치가 없어요. 근데 또 이 직계 후손이나 그 직접 양반 분파들이 또 이렇게 맞승부를 하면은 그러겠죠. 국제, 우리, 우리도 국제사회 안고서 이 악마 종교, 이 악마 종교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월북자가 집안들은 그러니까 반공 세력이 월북자 집안 투명인간 처리한다. 북한의 그 뭐 북한 김정은 참수 참수 작전 이거는 월북자 집안의 그 반대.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월북자 집안 투명인간 처리하는 거하고 월북자 집안만 챙기고 한미동맹파 투명인간 처리하는 거하고 칠십 대 이십으로 맞, 맞승부하는데 이십이 맨날 깨지잖아. 그래야 이 저는 계속 일관된 주장이 이런 식으로 중국의 부족전쟁식으로 맞승부 이거 오히려 이게 뭐냐, 이렇게 이런 승부 자체가 안 하는 게 정답 아니냐. 그러니까 그 맹자의 역성혁명 그게 중국이 그, 그 부족전쟁으로 살인혁명, 막 살인 권력 찬탈 뭐, 뭐 그런 게 말, 말할 수 없지 많잖아. 박근혜 탄핵 때도 이 가닥이잖아요. 이 가닥, 이 천주교인이라고 말해진 그 김대중이 팔십칠 년 원단에 경천애인 사인여천 천주교 그 교리를 휘호로 썼잖아요. 여야 모두 김대중 정신.
윤석열의 이 말은 참 재앙적이죠. 윤석열은 입만 열면 김대중 정치, 정치하고 색깔이 비슷합니다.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 씨는 이런 부분을 거의 인식하지 못합니다. 굉장한 불만이 있다. 굉장한 불만이 있다. 굉장한 불만이 있다. 굉장한 불만이 있다. 당연히 이야기하지. 지금 그 수도권의 칠십, 칠십 대 천도 그 전라도 할아버지들 딱 듣는 수-, 그 바체 갑자기 또 이제 구, 국힘 빠, 빠 되는 할아버지들이 많아요. 딱 보니까 알겠어. 근데 그분들이 그 또, 또 그 뭐, 뭐 예전에 그 김대중 만세하던 분들이 그 안 봐도 훤하거든요. 그분들이 갑질로 나서면은 또 고통이 있겠다. 또 고통이 있겠다. 도대체 우파는 문화, 문화판을 다 비워주고 유승민 씨 인문학 강조하면서 자유와 상생 뭐 단체? 뭡니까? 상생이 들어가면은 자유가 박살나는 건데 신화세계로 대한민국이 없던 세계로 돌아가서 국민이 기본권이 다 뒤지든 말든 그 천도교 신파끼리 연합, 윤석열 정책에서 거의 대부분 박만길의 오십, 이십 세기 우리 역사에 나온 그 도교연합 개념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일제시대 조선공산당 운동 관련 시족, 시족의 직계 후손만 바라보라, 이런 게 윤석열 정책의 색깔에 있어요. 일반 국민은 그냥, 그냥 소외되는, 그 소외되는 게 극한대죠. 김세의 씨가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있어요. 윤석열의 모든 정책에 있어서는 영남의 우파 유권자 새로 만드는 전라도 국민의 김, 김한길 라인의 부족주의가 있다. 뭐 물론 홍준표도 천도교인입니다. 그런데 일반 국민에게는 누구, 누구나 나는 왜 그 종교를 믿지 않는가? 나는 왜 그 천도교인이 아닌가? 말할 자유가 있어요. 영남 천도교는 자유주의와 함께 오랜 세월이 있는데 윤석열은 그런 인식이 너무 부족하지 않나. 김대중 강증산에서 이재명 강증산으로 이루어지는 악마 종교의 연장선 아니냐. 물론 강증산은 증산교죠. 천도교로만 교주신앙이죠. 통일이란 게 존나게 어이없게 허무한 결론이죠. 이 홍콩 이것도 통일운동이죠. 일국양제로 해가지고 그 홍콩 국가보안법으로 통, 그 접수하는 것도 통일운동이죠. 일국양제 그 과정으로 살살살 홍콩 내 친중파 만들기, 이것도 홍콩 안에 친중파 부족주의 승리죠. 광주민주항쟁도 당연히 통일운동입니다. 이 안에 건국반대운동 부족운동이죠. 화천대유도, 화천대유도 통일운동이에요. 결국 보칫 가문, 부족 혈연, 그 권력 장악 아닙니까? 그 부족 권력 장악해서 갖가지 부, 그 부정부패 이익하겠다. 이게 중국민, 중화민족의, 중화민족의 통일운동이에요. 화천대유도 통일운동입니다. 국시는 개돼지죠. 이런 식으로 보면.
통일운동이라, 통일신앙이란 것 자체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개인 숭배로 향하고 시진핑 개인 숭배처럼 유불선을 아우른 고대 군주시로 이어진다. 중국 짱깨 신앙은 춘추대일통을 믿어야 가능한 통일환상. 춘추를 불교나 유, 무당신앙을 읽어보면 보여지는 현상. 그 환상을 강제 공유해야, 강주 공유하자. 이게 통일의 사기죠. 화천대유 사건도 그 이재명 라인의 부패권 그거죠. 그래서 이런 연장선상에서 한국의 세금 창고를 김정이 다 들고 흔들자. 나라가 망해도 그 특정 부정만 편하자. 천도교 심판 원래 기본 그 노선 작동 아니냐 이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 정말 천도교 노인들 정말 심각합니다. 후천개벽 놀이의 놀이, 놀이 개념. 지금 그 대, 대선 후보 토론회 아무것도 아무도 그러니까 저기 저 세상에 대한 연구가 깊지가 않아요. 자기가 다 군주신이래. 자기가 다 군주신이래. 여, 여야가 모두 김대중 정신, 정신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여야가 다 신종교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야가 다 신종교인이니까 뭐, 뭐다? 기독교 정신 같은 민경욱이 부정선거로 피해받는다. 신종교로 짜고 치는 고스톱 한통속이 잘 돼야지. 그러니까 지금 그 전제로 제대로 비판을 하고 있지 못하다. 가장 근본적으로 이 통일부 자체가 종교의 자유에 끔찍한 침해다. 통일부의 통일 환상 자체, 자체가 그 건, 대한민국 건국 반대했던 애들, 그 귀족끼리의 화천대유할 권리다. 다 속은 거다. 다 사기다. 국민의 공박, 공박 상태 이용한 사기다. 예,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여기까지 했습니다.